에페레는 다 그냥 똑바로 사!
엘엔지를 상대로 역대급 경기력을 보여주며 티원이 삼 대 영으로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준 오늘 경기 중 삼 세트에서 지려버린 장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경기 안 보신 분들은 무조건 시청 추천드립니다. 먼저 맞으면서 시작한 오너의 카정. 그냥 빠질 거라 생각했는데 뽀삐 패시브와 블루를 활용하며 kiting하는 오너. 그러다가 천둥벼락 벽궁으로 타잔 찢어버림. 오리아나 상대로 유일하게 승리한 페지르. 세주아니의 갱킹으로 시작한 이 대 삼 교전. 바루스의 궁을 사용하며 갱을 흘리고 끝나는가 싶었는데 앞무빙하며 시비 거는 갈라. 아펠은 궁도 있고 옆에 밀리오도 있는데 갑자기 앞무빙하는 구마유시. 솔직히 여기서 어? 이거 맞아? 하면서 의심함. 갈라 참교육 시전하며 의심한 나의 팬티를 갈아입게 만들어버림. 적들에게 포위당한 페이커. 드리프트를 통해 빠져나가지만 텔포를 사용한 오리아나가 빠르게 따라오는 상황. 갑자기 등장한 케리아, 풀 큐로 오리아나를 날려버림. 오늘 세 경기 동안 티원이 용 전부 다 먹음. 벌써 이 렙 차이 나는 top. 제우스와 적 서폿은 육 렙 차이. 제우스에게 한 대 맞으니 반피 나가는 밀리오. 펑펑 터질 때마다 쌌지만 또 싼다. 억지로 밖을 나와보는데 나오자마자 그냥 두들겨 맞고 또 맞고 결국 게임을 그대로 끝내버리는 티원.